뭐 은행에 볼 일이 있어갖고 했는데 또 제대로 처리가 안 돼서 <laughs> 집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집 근처에 있는 그 새마을금고 왔다가, 아, 이율이 얼마인지 이거 안 보고 갔네. 예, 요번에는 이율이 적금 이율이 얼마냐. 사랑의 김장 담그기, 쌀 나눔 행사 뭐 하고 있네요. 토끼를 잡아라. 체카와. 잠깐 그걸 안 물어봤네. 물어보고 나와야겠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그거 안 물어봤는데 3년짜리 지금 이율이 어떻게 돼요?
어떤 이율이 적금이요?
그 적금. 아, 4.5요?
4.5%예요.
그러면 내년도 똑같,
모르죠, 그거는 금리가 될지는.
아, 그건 모르고 하여튼 이번 달까지는 4.5라는 얘기죠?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잡아당겨야 돼 또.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은행 잠깐 왔어요. 왔다가 지금 뭐 안 물어봐갖고 들어갔더니 4.5래요. 적금이 3년. 3년 적금 4.5. 자, 새마을금고로 가세요. 적금 부으러 가시는 분들은. 아셨죠? 새마을금고가 제일 세요, 지금. 다른 데는 다 3점 몇이야. 여기 4.5야. 중곡점. 중곡점. 비가 와서 그런지 아주 그냥 스산하네, 스산해. 우리 동네 여기 도서관도 있어요. 체육센터도 있고 바로 앞에. 체육센터, 도서관. 아주 살기 좋은 동네. 살기 좋은 광진구입니다. <laughs> 광진 주민님들, 네. 광진구. 중곡동. 아, 아주 좋아요. 살기 좋은 동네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아침 다 드시고 이제 설거지 하시고 이제 아니면 또 집에서 또 이렇게 요양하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니 근데 우리 지금 그거 바퀴벌레 때문에 많이 화가 나잖아요. 솔직히. 아직도 제가 진정이 안 돼. 바퀴벌레들 때문에.
걔네들 거를 뺏어와야 되는데 어떻게 뺏어, 걔네가 지네 월급을 지네가 정하니까 그거를 바꿨으면 좋겠어. 나는 대통령이 그거나 하나 발의했으면 좋겠어. 걔네들 월급 내리는 거를 대통령이 했으면 좋겠어. 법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가능할지는 모르겠네요. 그렇게 해주면 참 좋겠어. 이번 총선에 정말 제발 좀 초선만 되라. 제발 구랭이 말고 초선만 되라. 초선만 되라. 똑똑똑똑똑똑. 누구야 그 어준이 어뚜니 방금 보니까 뭐 별짓을 다 하더만 보니까. 아이 웃고 난리가 났어. 아이고 민주당이 지금 아니야 만짐당이 지금 망해가는 것도 모르고 저 웃고 웃고 저 난리가 났어. 저 생각 없는 그 털보 원숭이가. 털보 원숭이지 뭐 걔가 뭐. 복실 강아지. 복실 강아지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웃고 난리잖아요. 뭐 대통령 놀리면서 확 웃고 뭐 이래 놀리고 저래 놀리고 막 참 재밌기도 하겠다. 내가 볼 때는 그 복실 강아지는 이번이 마지막인 것 같아. 이번이 마지막이고 쓰임 받고 이제 저기 이제 만짐당해서 버려버릴 거야 걔를. 그렇게 만들어야지. 어준이야 그의 친구들. 어뚜니와 그의 친구들. 어뚜니, 어뚠, 어준이 아니고 어뚜니와 그의 친구들. 아, 이진수님이 미친. 아, 저한테 하신 얘기인가요? 저 살짝 미쳐 있어요. 뭔 개소린가? 아, 피해당한 사람만 알고 있습니다. 제 방송 다 들으신 분들은 저를 이해합니다. 이해를 못하면 방송을 제 거를 다 들어보시면 이해가 돼요. 2360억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봤으면 이제 말을 하지 말아야죠. 제 이름이 줄리잖아요. 그쵸? 이진우님 얘기해봐요. 제 이름이 줄리인데 왜 줄릴까요? 왜 줄릴까? 그러면서 어뚜니와 그의 친구들한테 자꾸 뭐라고 뭐라고 얘기해. 왜 그럴까요? 피해당한 게 있으니까 그렇게 물고 뜯고 씻고 맛보고 하겠죠? 이유가 있어요. 세상에 이유 없는 게 없어요. 단 한 개도. 이유가 없다고 하면은 그거는 미친 거고. 진짜로. 저는 정상이고. 스트레스 받아서 정신과에서 약 먹고 있는 거 맞아요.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갖고.
네. 네. 장사 오늘 아주 그냥 엄청 잘 되셨으면 좋겠다.
아, 예.
예. <laughs> 예. 이렇게 축복을 하고 다녀야지. 어디 여자를 가지고 말이야. 단란주점이니. 응, 엄마 갔다 와. 어, 빠이빠이. 단란주점이니 말이야. 남자 품에 안겼다는 둥. 응? 별의별 얘기를 다 해놓고 지금에 와서 발을 빼? 사람이 나타나니까 가만히 있어 그냥? 그러면 모든 사태가 없어지는 건가? 어준이하고 그의 친구들 잘 들어. 이진수님이 계기로 해서 내가 마지막으로 얘기하는 거야. 잘 들으라고 얘기를. 오늘 아침 방송에서 하하호호 잘만 웃대. 상처받은 사람 그대로 있는데. 너네 그 세월호 때 어떻게 했냐? 난 살아있는 세월호야. 살아있는 세월호라고. 살아있지 않은 세월호도 그 난리를 쳤는데 살아있는 세월호한테 지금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있으면 다 해결되나? 얘기를 해봐봐. 털복숭이야. 복실 강아지. 아, 여자가 한을 품으면 서리가 내린다고 그러잖아. 5, 6월에. 아주 냉정하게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아마도 만짐당이 선거 끝나면 널 버릴걸? 널 데리고 있을 수가 없어. 왜? 너무 문제가 많으니까. 큰 문제를 안고 있으니까. 거기에 끌려가기 싫으니까. 그렇게 될 거야. 만짐당은 반으로 쫙 쪼개지고, 거대니까 반으로 쪼개져도 되잖아. 그리고 나머지는 그 정의당으로 가버리고. 아, 참 그랬으면 좋겠어. 삼각형으로 딱 됐으면 좋겠어. 공평하게. 어느 누구도 정권을 잡지 못하게. 그래서 박 터지게 싸우면서 국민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먹으면서 살게 해줘. 국회의원 월급도 내리고 대통령 월급도 내리고 장관들도 내리고 지방의회는 없애버리고. 그래야 재원이 나오잖아. 아직도 우리나라는 애들 팔아먹는 나라야. 입양아. 이제 그만하면 안 돼? 입양아 왜 우리가 그걸 해야 돼? 우리나라에서 키우면 되잖아.
출산정책 어쩌고 하지 말고 지금 없어져가는 애들을 생각해봐. 우리 국민이 밖으로 나가서 살아. 단지 부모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부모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산단 말이야.
비밀번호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부모가 없으면 나라가 지켜줘야지. 이제는 그런 시기가 됐어. 지킬 수 있어. 국민들을 지켜줘야지. 어린애 한 명이 뭐 별거 아니라고? 어린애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요? 여러분? 어린애 하나, 한 생명 한 생명이 굉장히 귀한 거예요. 니들로 그 바퀴벌레들 눈에는 표로밖에 안 보이겠지. 전화가 오네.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집에 다 왔네. 아까 그 이진수님이 뭔가 좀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단어를 써버리면 그 듣는 사람이 이해가 가게끔 해놔야지. 이해를 안 가게끔 해놓고 이렇게 버리면 제가 신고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에서 신고해요. 유튜브에서 이걸 읽어요. 그래서 신고해요. 걸른단 말이에요. 안 좋은 단어 들어갔다고, 유해한 단어 들어갔다고 걸르고 저한테 그 이메일 와요. 그래서 댓글 쓰지 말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좋은 얘기는 써도 되지만 나쁜 얘기 쓰게 될까 봐 여러분 조심하라고 얘기해 준 거예요. 얘기를. 지금 오늘 원래는 지금 제가 이 방송을 틀 때가 아니죠. 또 그림 그려야 되는데 아주 그냥 너무 바깥이 캄캄. 제가 복도에서 그린다 그랬잖아요. 그림을. 나를 극한으로 몰기 위해서. 아, 또 괜찮네. 좀 있으면 이제 저도 이제 그림을 또 그려야 되니까. 하여튼 우리나라는 지금 그래요.
입양아들 정책을 제대로 잘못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애들을 지금 사지로 몰면 안 돼요. 우리나라에서 키워야 돼. 어떻게 해서든 키워야 돼. 그러면 국민 숫자가 부족하다는 말은 안 나올 거 아니에요. 그 아이들만이라도 제대로 키우자 이거예요. 제대로 키우고 나서 얘기하란 말이야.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이렇게 저기 됐어요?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이렇게 부자가 됐어요? 얼마 안 됐어요. 부자 된 지. 부자 된 지 얼마 안 돼. IMF도 우리가 겪었고 근데 이제는 해도 되잖아요. 그 불쌍한 애들 해외로 내쫓지 않고 살 수 있잖아. 어제는 아주 좋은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3개월부터, 태어난 지 3개월부터 공공교육을 시켜버려요. 공공보육을 시켜버려. 그러니까 임산부 휴가를 강제로 3개월을 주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강제로, 이게 바로 출산정책이에요. 뭘 더해. 이게 최고야. 애 3개월만 봐주고 나서 그 다음은 엄마 아빠가 3개월 보고 나머지는 나라에서 키우는 거야. 그때는. 임산부들 무조건 일 나가라고. 여자들도 무조건 일하라. 일 안 나가면 이제 못 사는 시대가 왔어. 이거 어떡할 거야. 전자발찌 차고 저기 이거 끊고 나온 남자가, 나온 애가 세상에 여자 성폭행 하려다가 걸렸잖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게 전자발찌도 이제 안 돼. 내가 볼 때는 이게 성폭행 했던 애들은 계속 그래. 걔네들은 이제 아예 송치해갖고 못 나오게 해야 돼. 미국처럼. 뭐든지 미국 따라 하면 돼. 미국처럼 하면 돼. 미국처럼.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이렇게 그냥 배를 두들기고 살았어요. 그렇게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또 지금 IMF 비슷하게 또 왔단 말이야. 2년 동안은 이게 또 돈, 이제 여러분 2년 동안 돈 쓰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적금 드셔야 돼요. 적금. 지금은 이제 적금 들 때예요. 적금이 이율이 높아요. 지금 새마을이 지금 새마을금고가 지금 4.5예요. 4.5. 새마을금고 가세요. 좋으니까 거기가 지금 4.5로 제일 나으니까. 그 미친이라고 이거 쓰신 분은 오늘은 제가 봐드릴게요. 모르고 한 것 같아서. 우리 방에 와서 글씨 쓰는 사람이 없는데 이분만 유일하게 글씨를 쓴 거야.
이분만 유일하게 글씨를 썼기 때문에 용서를 해야 돼. 왜? 모르고 한 거니까. 사람이 한 번 정도는 패스해줘야지. 뭐 사람을 죽인 것도 아니고. 사실은 뭐 사람 말 한마디로 사람 죽일 수 있어요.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여버릴 수도 있고 감옥에 가게 할 수도 있고 말 한마디가 그렇게 중요해요. 사실 엄청 중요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좀 용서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거 사이버 수사대나 뭐 저쪽으로 하면은 끌려 들어가요. 송치된단 말이에요. 송치. 근데 이거 단어가 딱 하나가 미친까지만 딱 들어왔어요. 그래서 용서를 해줘야 된다. 네, 용서를 하겠습니다. 제가 방송에다가 대고. 혹시 누가 또 찌르는 수도 있어. 근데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이 찌르는 건 제가 어떻게 뭐 방어 못 해드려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으면 좋겠는데. 알아듣기를 바래요. 숨어서 듣고 있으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저거 하셔도 되고. 뭔 개소린가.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오신 거예요, 지금. 여러분은 2년 동안 이제 직장에서 나오면 안 되죠. 제 방송 들으신 분들은 그건 기본이잖아요. 그죠? 지방의회도 없애버려야 돼. 다 없애야 돼. 대통령하고 장관도 월급 내려야 돼. 이게 지금 어제 뉴스에 4인이 가족인데 엄마, 아빠, 애들 둘 자살했어. 뭐 이유는 뭐예요? 돈이에요. 자살은 돈밖에 없어. 자, 어제 못 들으신 분들 위해서 이거 한번 할게요. 라운지. 자, 스플 라운지 스팟. 자, 지역별로 다 나와 있죠. 이렇게 서울. 뒤로 넘겨볼게요. 이게 뭐냐? 싱글 패스. 원하는 곳 한 곳을 무제한 이용 가능. 16만 9천 원. 자, all pass 29만 9천 원. 무제한 사용 가능하고 모든 스플란주에 24곳을 쓸 수 있어. 이거면 이렇게 되면 뭐가 있어? 딱 가면 컴퓨터가 있어 지금 거기에. 테이블 있고 소파 있고 쉬는 데 있고 여기 회의실 있고 여기 또 오픈 테이블이 또 있고 라운지 소파가 있고. 이거 뭐예요? 사무실을 대여하겠다는 거예요. 사무실 대여. 이제는 보증금이 필요 없어요. 관리비가 필요 없어. 보증금 관리비 안 내도 돼. 그냥 이거 하면 돼. 이제 앞으로는 뭐 어떤 시대가 되냐. 무인점포식으로 바뀌어가요. 모든 것들이.
암웨이도 무인 점포잖아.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갤러리 사업도 무인 점포예요. 저도. 갤러리가 없어요. 대신에 카드기하고 명함만 뿌리고 다니는 거야. 왜? 작가들이 내 저거니까. 작가들이 있어야 그림을 파니까. 그리고 이거는 저도 생각은 해볼 거예요. 만약에 나중에 꼭 사무실이 필요하다 그러면 안 얻고 이렇게 16만 9천 원만 내고 할 수 있다. 16만 9천 원 내고 할 수 있다. 근데 저는 미술을 하기 때문에 미술까지 되는 데를 가야지 이거 미술이 안 되잖아요, 여기는. 그러면 이제 좀 생각해 봐야죠. 미술이 안 되는데 좀 생각해 보고 이제 저기를 한 거죠. 어제 무슨 얘기까지 했냐면 통일되면 거 얘기까지 얘기했어요. 통일이 되면 좋은 점, 나쁜 점. 자, 좋은 점. 자산, 미래 자산이 생긴다. 2번 인구가 늘어난다. 일할 인구가. 3번 건축붐이 일어나서 돈을 벌게 돼요. 자, 그 다음에 4번 뭐가 돼요? 당분간 북한 사람들을 하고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이렇게 격리를 시켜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 북한 사람들이 적응을 한단 말이에요. 통일이 된다면. 직업군인이 생길 거예요. 우리 미국처럼 우리나라도. 직업 월급 많이 받는 직업군인이요. 자, 나쁜 점은 뭐가 있냐? 불안하다. 1번 데모. 그리고 뭐 전경련이나 혹시 그런 게 활동할 수 있다. 2번은 성폭행이나 뭐 이런 거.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문제 있을 수 있다. 3번은 재산. 이 재산을 왜 무슨 재산을 얘기하냐면 한국에서 살다가 그러니까 한국에서 살다가 그쪽으로 끌려간 사람도 있잖아요. 남한에서 살다가 북한으로 끌려간 사람들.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재산을 내 거를 달라고 하면은 이거를 못 줘요. 우리는 줄 수가 없어요. 이걸 인정을 할 수가 없어요. 왜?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어요. 시장 구조도 지금 얘네가 어디까지 왔냐면 배달 문화까지 왔어요. 배달. 집 앞까지 배달하는 것까지 왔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근데 이 돈의 가치가 틀려. 얘하고 얘네하고 우리하고 돈의 가치가 틀릴 뿐이에요. 사람 사는 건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여자들이 강해. 여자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 먹고 사는 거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저기 할 거예요. 자, 우리나라는 지금 어떻죠? 중국한테도 밀리고 일본한테도 눌리고 쓰나미, IMF 비슷한 쓰나미가 막 왔죠. 적금 이율이 지금 높을 때 얼른 들으세요. 2년 동안은 직장 나오면 큰일 나요. 이게 지금 제가 얘기하고 싶은 핵심이었어요.
어제도 제가 노래도 안 부르고 그냥 조용히 이 얘기만 했어요. 그리고 자, 여기 강남 쪽 2년 뒤에 사세요. 여기 강남 쪽에 이 옆에 보면 녹지대가 있어요. 여기 문재인 대통령이 풀었어요. 여기를. 강남. 2년 뒤에 요 근처에다가 뭐 땅을 사든지 뭐 빌라를 사든지 뭐 하나 사세요. 뛸 거니까. 이거 들은 분들만 사시라고. 아셨죠? 2년이 지나고 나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변했을까요? 굉장히 많은 것이 변화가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를 진짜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번에 잘 못하잖아요. 이번 선거를 망치잖아요. 우리나라가 망할 수도 있어요. 그만큼 중요해요. 이번 선거가. 저 원래 이런 거 정치적 발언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저 미술했어요. 서양화 전공이에요. 나 그런 거 안 해도 잘 먹고 살아요. 이런 거 얘기 안 해도 돼. 그리고 저 슈퍼챗 같은 것도 안 받을 거고 스티커 이런 것도 안 받을 거고 구독료 같은 것도 안 받을 거예요. 저는. 무조건 반대로 갈 거야. 나는 안 해. 왜? 돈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예 그거를 잡으로 하시는 분은 크리에이터를 아예 잡으로 유튜브를 잡으로 하시는 분들은 받아야겠죠. 전 잡이 4개예요. 유튜브까지 총 합쳐서. 돈 없어도 돼요. 저는. 그냥 엄마한테 받는 용돈 조금 받고 그걸로 차비하고 왔다 갔다 하면 돼요. 그러다 이제 3월 달부터 돈 벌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 겨울이고 그러니까 제가 안 움직이는 거고 저기 하는 거지. 이거 언제 이게 사무실 사라지는 게 애들한테 언제 반영이 되느냐? 중학생들부터 반영이 될 거예요. 아니면 초등학생. 빨리 가면은 중학생이고 좀 천천히 간다 하면 초딩 애들이 회사를 들어갈 때 회사가 없을 거야. 이런 데서 어디서 만나자고 문자가 와요. 글로 다 모여. 미팅할 때. 잠깐 모이고 그리고 나서 각자 자기가 해야 할 일도 각자 각자 알아서 하고 그렇게 해서 월급 받고 아마 이런 형식으로 바뀌어갈 거예요. 벌써 지금 그러는 조짐이 보여요. 대기업들 안에서 그런 조짐이 보인다고. 파트타임 얘기. 그 삼성에서 벌써 얘기 나오던데 뭐.
자, 오늘 비가 오고 내일 모레부터는 완전 혹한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도 일이 있으면 나가야죠. 어떡해요. 안 나갈 순 없잖아요. 일이 있으면 나가야죠. 내일이 토요일이잖아요. 토요일 날은 뭐 특별히 뭐 어디 나갈 데가 없으니까 집에 있다가 일요일 날 예배 드리고, 개독교입니다. 기독교. 개독교인데 뭐 세상 사람들이 저는 기독교라고 얘기하지만 그 사람들은 개독교라고 하니까 맞춰줘야죠. 어떻게 개독교라고. 그쵸? 교회 갔다가 이제 영어 파트, 영어 이제 하는 거 가기로 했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좀 쉬시고 또 이제 점심 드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방송 끄고 이제 하여튼 돈 적금을 꼭 드세요. 적금 15만 원짜리든 20만 원짜리든 반드시 하나 드세요. 아셨죠? 애들 이름으로 들어주시든지 그건 더 좋고. 감사합니다. 저녁에 뵐게요. 8시에 뵐게요. 7시 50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